안녕하세요. 솔쌤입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카메라 앞에 앉았어요. 오늘은 영어 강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경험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내가 영어 강사가 되고 싶다, 혹은 영어 강사라는 그런 직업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간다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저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직업을 택한다라면 첫 번째로 대상을 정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초등부를 가르칠 건지, 중등부를 가르칠 건지, 고등부 혹은 성인을 가르칠 건지 대상을 확실하게 먼저 정하시는 것이 좋아요. 내가 만약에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케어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재밌는 수업을 하는 걸 좋아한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라면 초등부로 가시는 것이 맞고요. 나는 입시 쪽에 관심이 있고 아이들이 성과를 내는 것이 재밌다, 점수를 올려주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고등부로 가시는 것이 맞고요. 나는 아이들이 싫다, 성인과 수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성인부로 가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음, 때로는 내가 원하는 대상을 처음부터 내가 원하는 학원에서 나에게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는 것이 좋냐면 어, 포지션을 살짝 낮추세요. 내가 예를 들어 고등부를 하고 싶다. 그런데 학원에서 이 자리를 안 준다. 그러면 중등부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중삼부터 시작을 해서 고일로 올라가고 고일 시작해서 고이, 그리고 고삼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밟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내가 원하는 게 고삼이었어요. 그런데 또 수업을 더 낮은 학년을 하다 보면 어, 나는 중등부가 더 재밌네, 이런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음, 전 연령대를 가르쳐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저 같은 케이스는 저도 초등부부터 성인까지 다 가르쳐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성인이 좋아요. 저는 또 성향이 회화 쪽보다는 음, 수업 영어를 해서 빡세게 가르쳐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본인의 성향이 잘 녹아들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회화를 가르칠 때도 저는 제 스타일 자체가 좀 되게 빡빡하게 빡세게 수업을 하는 케이스라서 회화는 막 재밌게 농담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해야 되는데 너무 학생들을 제가 힘들게 만들더라고요. 숙제도 <laughs> 엄청 많이 내고 그리고 뭔가 계속 테스트를 해가지고 어, 외워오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성향 자체가 아, 나는 그냥 재미로 공부하는 회화를 가르치면 안 되겠다. 나는 수업 영어로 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지금 공무원 영어를 어, 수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제가 수업을 하는 것도 좋고 그리고 학생들이 점수를 올려서 직접 합격하는 걸 봤을 때 그 보람은 정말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성향을 잘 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이거는 대상과 연결이 되는 걸 수도 있는데 어떤 영어를 가르칠 건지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물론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같은 경우는 어떤 영어라는 게 정해져 있지만 성인으로 가면 내가 회화를 가르칠 건지 아니면 뭐 어학 쪽으로 갈 건지 아니면 뭐 공무원 영어로 갈 건지 이거를 명확하게 정하셔야 돼요. 내가 아무리 영어를 잘한다 할지라도 음, 말하고 글을 쓸 줄 알아도 또 어떤 영어를 가르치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준비를 어떻게 했었냐면 영어를 그냥 잘한다라고 모든 영어를 다 잘 가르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음, 그때 당시 좀 유명하신 분들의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어요. 그냥 하나를 본 게 아니라 커리큘럼 하나를 다 탔어요. 아, 이렇게 수업을 하는구나. 어, 이런 내용들을 공부를 하는구나. 그래서 그냥 두 배속으로 해가지고 음, 한 세 명 정도 거를 다 들었어요. 그리고 교재도 유명한 교재들을 다 사서 뭐 한 이십 권 정도 샀던 것 같아요. 그거를 다 봤죠. 아, 이런 거구나. 어, 어떤 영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노력은 해주셔야 돼요. 제가 어학시험을 가르칠 때도 그랬고 회화를 가르칠 때도 그랬고 그리고 공무원 시험 영어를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 강의를 많이 보세요. 요즘은 얼마나 좋아요. 남의 강의 다 볼 수 있어요. 강의를 많이 보시고 교재도 많이 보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좋은 부분을 거기서 흡수하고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는 부분들은 내 스타일에서 걸러주고 그렇게 하면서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거죠. 음, 저 같은 케이스는 좀 진중하게 <laughs> 수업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농담도 없이 정말 빡빡하게 아주 기초부터 어, 고급 난이도까지 세세하게 가르치는 편이에요. 그 스타일이 맞는 학생들도 있고 분명 맞지 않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든 내 정성이 들어가고 진중함이 들어가면 나중에는 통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아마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실 것 같은데 페이 체계입니다. 음, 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확실한 능력제예요. 확실한 능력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 열심히 해서 나만의 아이들, 학생들이 많이 생겼다. 그런 케이스에는 돈을 음, 그냥 우리가 일반 회사를 다녔을 때 벌 수 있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많이 벌 수 있고요. 아니면 그냥, 그냥 안정적으로 내 생활을 즐기며 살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음, 그냥 일반 회사 정도의 월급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 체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첫 번째는 월급제, 두 번째는 비율제, 세 번째는 시간제입니다. 음, 월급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맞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비율제가 좋아서 시작을 한 거고 어, 제가 이 직업을 좋아하는 이유는 내가 열심히 한 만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이고요. 음, 월급제는 천재 차이기는 한데 그래도 고정된 수입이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많이 가져갈 수는 없어요. 비율제나 시간제로 넘어가면서부터는 뭐 비율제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걸 확답 있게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 시간당도 정말 최저시급부터 시작해서 몇십만 원대까지 혹은 몇백만 원대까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본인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제 경험을 바탕으로 봤을 때는 초등부에서는 대부분 월급제이고요. 어, 학년으로 올라갈수록 비율제가 더 많아집니다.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요즘에는 온라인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인강도 부수입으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돈주머니를 하나가 아닌 여러 개를 꿰찰 수 있다는 것이 또 굉장한 이 직업의 메리트입니다. 내가 현강을 할 건지 인강을 할 건지를 결정을 하세요. 나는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좀 부끄럽고 자신이 없다 라면 현강으로 먼저 시작을 하시고요. 현강을 하다가 보면 뭐 애들이 날 봐주는 게 되게 재밌고 음, 더 학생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재밌다. 그러면 나중에 인강 쪽을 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인강의 메리트는 뭐가 있냐면요. 내가 한번 찍어놓고 그게 계속 팔리면 계속 나한테 돈이 되는 거거든요. 인강도 마찬가지로 그냥 딱 한 번 찍고 돈을 받는 것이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또 한 가지 이 직업의 또 좋은 점, 부가 수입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강의를 하면 그냥 나가서 강의를 하는 걸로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강의 현강으로 들어오는 수입, 인강으로 들어오는 수입, 교재 수입, 각종 모의고사 출제 비용, 어, 각종 설명회나 뭐 기타 비용들이 전부 수입으로, 부가 수입으로 여러분들이 흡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시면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서 그냥 수업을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수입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어, 강사라는 직업 자체가 진입장벽이 처음에는 낮기는 하지만 내가 많은 수입을 벌어들일 때까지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 지점에 도달했을 때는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조금 일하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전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본인이 되게 욕심이 많고 나는 하는 만큼 벌어들이고 싶고 난 열심히 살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웰컴입니다. 그런데 나는 좀 불안한 게 싫고 그리고 남들 앞에 나서는 게 좀 부끄럽고 그리고 인강 이런 것도 조금 꺼려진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라면 다른 직업을 찾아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그냥 저의 경험담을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자, 한번 고민 많이 해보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